안녕.
안녕. 어서 와. 오랜만이야.
이리 오세요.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과 함께 예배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보고 싶은 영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 한 주도 잘 보냈나요? 오늘도 선생님하고 함께 영아부 인사하고 찬양해 볼게요. 영아부 인사 손가락 하나 펴고 샬롬. 선생님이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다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허리손하고 율동 시작해 볼까요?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우리 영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모두 다 건강하게 잘 지냈죠? 어, 못 본 지 오래됐지만 언제 어디 있든지 엄마 아빠랑 다 건강하게 잘 지내기를, 어, 잘 지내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일을 맞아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지난 한 주도 우리 영아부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온라인으로밖에 이루어질 수 없기에 아쉬움은 크지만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을 느끼고 어려운 코로나 상황에서도 건강하게 잘 자라 하나님 나라에 꼭 필요한 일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우리 친구들을 위한 엄마 아빠의 수고를 기억해 주셔서 자녀의 양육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들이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해 주세요. 우리의 사정들을 모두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들로 채워줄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사월 말씀 재미있게 익혀볼까요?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이번에는 크고 씩씩한 목소리로 함께 익혀볼까요? 이르시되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궁금해, 궁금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이곳은 사마리아 성이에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서 예수님을 전하고 있었어요. 그때 성령님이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빌립, 일어나서 예루살렘 남쪽으로 가봐. 빌립은 성령님의 말씀대로 남쪽으로 갔어요. 그런데 저기서 무언가 빠르게 오고 있어요. 수레 위에는 말씀을 읽는 에티오피아 신하가 있었어요. 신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는 먼 예루살렘까지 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이었어요. 신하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서 열심히 말씀을 읽고 있었어요. 그때 성령님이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빌립, 수레로 가까이 가봐. 빌립은 수레 쪽으로 가까이 갔어요. 그리고 신하에게 말했어요. 지금 읽고 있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나요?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저에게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빌립은 수레에 같이 앉았어요. 그리고 신하에게 말씀의 뜻을 알려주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아, 그렇구나. 아멘. 성령님이 신하에게 말씀을 깨닫게 하셨어요. 이제, 이제 예수님을 알게 됐어요. 저도 예수님을 믿고 싶어요. 빌립과 신하는 함께 물속으로 들어갔어요. 빌립은 신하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나도 이제 예수님을 믿어요. 세례를 받은 신하는 너무 기뻤어요. 빌립도 기뻤어요. 성령님은 빌립이 선한 행동을 하고 하나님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어요. 성령님은, 성령님은 우리 신림교회 친구들과도 함께 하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세요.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하나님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예수님을 더 많이 알아가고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